안녕하세요, 더로그의 열스입니다. 오늘은 누구 미니 전작이라고 할 수 있는 SK텔레콤의 누구에 비해서 크기는 거의 3분의 1로 줄었어요. 가격도 3분의 1로 줄었다고 하는데 전체적인 기능이라든지 특징들은 고스란히 담고 있기 때문에 좀 작은 사이즈의 AI 스피커 찾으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볼 만한 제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물론 따져봐야 될 것들은 따져봐야 되겠지만. 어우, 작긴 작아졌다. 제가 예전에 누구 관련해서 영상 올려놓은 게 있는데 그거는 못 보신 분들 링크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렇게 빼서 열어주면, 아이고 귀엽다. 예. 많은 분들이 아마존의 에코랑 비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좀 연상되긴 해요. 좀 디자인 나중에 이따 보고 안에 또 뭐가 들었는지 한번 볼게요. 마이크로 5핀 케이블이네요. 이게 다네? 이게 다야. 간단 사용 설명서 그리고 구성품 이렇게 나와 있는. 정리할 것도 없을 것 같은데 정리 한번 하고 오죠. 종전 누구도 그렇고 누구 미니도 마찬가지로 100% 활용을 하려면 전용 앱을 설치를 해줘야 돼요. 이거는 안드로이드나 iOS 상관없어요. 우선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페어링을 해야 되겠죠. 뒤에 블루투스 버튼 전에 전원을 일단 켜야죠. 전원을 누르고 있으면 LED 불빛 들어오는 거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연결을 위한 준비가 오, 놀래라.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스마트폰과의 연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구 앱을 다운받아 초기 설정을 시작해주세요.
준비가 완료가 되면 흰색으로 이렇게 뺑글뺑글 돌던 LED 불빛이 푸른색, 초록색으로 바뀌어요. 이제 연결 버튼을 눌러서 등록번호를 입력한 다음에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
나은 누구 서비스를 위하여 최신 업데이트를 시작합니다.
오! 아리야, 오늘 날씨 어때?
오늘 명동 하늘은 흐리고 최고기온은 영상 27도, 최저기온은 영상 23도로 예상됩니다.
얘가 기본 디폴트 값은 명동으로 아마 위치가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아리야, 비 오는 날 어울리는 음악 틀어줘.
로그인 전에는 미리 듣기만 가능합니다.
자, 들으셨죠?
반복 듣기를 원하시면 누구 앱을 통해 로그인해주세요.
알겠어. 지금 얘는 다른 음악 스트리밍, 잠시만. 1분 미리 듣기 나오네? 아리야, 그만. 저작권 걸린다. 그만. 자,
제가 적절한 답변을 찾지 못했어요.
아니야, 됐어. 괜찮아. 아리야. 여러분들 들으시는 것처럼 미리 듣기는 가능해요. 1분 미리 듣기는. 그런데 이제 멜론을 사용하시는 분들이어야만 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용 앱에서 로그인이 돼 있어야지 제대로 된 연동이 가능해요. 아리야, 8월 16일 날 부산 강의 일정 잡아줘.
일정의 등록과 삭제는 구글 캘린더 앱에서 해주세요.
아, 그래?
미안해. <laughs> 자, 들으셨죠? 구글 캘린더 앱에서 일정을 등록하고 그리고 삭제하고만 가능하고 음성으로는 지금 지원하지 않고 있어요. 대신에 이렇게 등록된 일정들은 아리가 읊어주겠죠. 아리야, 25일날 일정 읊어줘.
8월 25일 금요일 한 개의 일정이 있습니다. 하루 종일 이체, 월세.
<laughs> 자, 들으셨죠? 25일은 뭐다? 반값 내는 날. 이렇게 등록해놓은 스케줄은 아리가 읊어준다는 거. 하지만 실제 등록하고 삭제는 구글 캘린더에서 직접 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누구 미니에서는 길 안내 서비스도 해주고 있어요. 뭐 얘를 가지고 다니면서 길을 물어볼 건 아니지만 이제 집에서 출근하거나 내지는 어디 약속 장소에 이동을 할 때 대략적인 시간들도 알려주더라고요. 아리야, 합정역까지 얼마나 걸려?
합정역 2호선까지의 거리는 11.7km이며 최적 경로 기준으로 24분 정도 걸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초기 버전과는 사뭇 다르게 상당히 많은 명령어들이 추가가 됐어요. 물론 이것들이 여기서 끝이 아니라 딥러닝 방식이기 때문에 이 데이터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그 정확도나 인식률 그리고 할 수 있는 또 이런 이벤트들이 더 많이 생기겠죠. 지극히 제 개인적으로는 그 종전의 누구, 물론 걔는 무드등으로도 활용도 가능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점들도 있었지만 제가 있는 공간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도 약간 미니멀한 제품들을 선호하는데 그런 점들을 좀 따지고 보면은 제 개인적인 만족도에는 얘가 더 가까워요. 예, 가까운데 물론 얘는 무드등 같은 기능들은 없어요. 대신에 상단에 LED 버튼 돌아가는 거, 그 정도. 이런 장단점, 특징들이 분명해요. 물론 음성 명령이라든지 할 수 있는 기능들은 거의 똑같죠. 예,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목적으로 어떤 환경에서 쓰시느냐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되겠어요. 얘는 원래 정가가 99,000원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출시 기념 이벤트가로 해서 49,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그런 점들은 참고해 보시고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챙기셔서 빠르게 정보 만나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더로그의 열쇠였습니다. 안녕!